이분은요, 부모궁 중에 한 분이 약화돼 있어요. 양부모가 다 계신다고 할 것 같으면 뭐 어머니가 아프든지 아니면 아버지가 사업적으로 경제적으로 조금 고력을 많이 겪으셨다든지 이런 식으로 초년의 유년궁이 약간 불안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되셨습니다. 성인이 되시고 나면은 험한 거를 해야 돼요. 험한 거. 근데 배우셨잖아요. 그러면 배우는 한계가 있어요. 이 성공하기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 내가 지금 부모궁이나 이 직업궁에 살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살을 풀었을 때 성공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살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면 어, 무언가 위험한 직업을 한다든가 군인이라든가 아니면 형사라든가 뭐 소방관이라든가 그게 아닌 이상에는 칼을 쓰신다든가 아니면 쇠를 쓰신다든가 요런 식으로 갔을 때 훨씬 잘 풀리시는데, 아까 뭐 한다고? 요식업 한다고? 잘 맞죠? 근데 이게 사업적으로 갈 수 있는 것보다는 본인이 주방에 들어섰을 때 더 잘 맞아요. 내가 주방에서 무언가 불을 다루고 칼을 다룰 때 오히려 더 잘 맞는다. 그런데 이분이 지금 그 호랭이 띠다 보니까 아직 때를 못 만났어요. 사주의 때를 못 만났어요. 그럼 이분의 사주의 때는 언제 만나냐? 작년 수전이 이분한테는 역마가 들어오는 시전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적으로 넓어지고 바빠져요. 지금의 어떠한 상황은 최고의 경지에 올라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 아직 운이 들어오기 전이에요. 그래서 이 상반기는 매우 어려울 거예요. 아마 속사정은 조금 어려운 무언가가 닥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 역시도 음력으로 유월이 지나면서부터는요, 좋아져요. 상황이 좋아져. 사람도 들어와야 돼. 내가 지금 끌어안은 문제를 무언가 돌파구가 생긴다는 거예요. 무언가 근심거리를 내가 해소를 못한다 하더라도 주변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해소가 되는 경향으로 바뀌어요. 왜냐면은 그 이십육 년이 병오년이 들어오다 보니까 인오술 합궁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나이는 마흔한 살, 이 홀수 나이에 소운으로 바뀌어요. 양력으로 구월 또는 시월 이후부터는 더더욱이나 문서적으로 내가 무언가 바라고 확장하는 시기가 드디어 드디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이 년 상관 안에 어, 만약에 솔로라면은 결혼할 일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보기에 여자는 있습니다. 이게 어제 오늘 만난 사이는 아니고요. 오래된 사이로 보여요. 그런데 이분이 지금 운기가 너무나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래 만난 사이지만 왜 결혼을 못했냐면 지금 서른여섯부터 무언가 내가 직업적으로 시작한 일이 있기 때문에 불안정해서 결혼을 아마 미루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구월 이후부터는 안정화가 되면서 그러고 나면 드디어 미뤘던 결혼 얘기도 이게 결말을 지을 수가 있다. 앞으로는 삼 년을 두고 봤을 때 이 마흔세 살까지는요 거침이 없어요. 구설, 관재, 어떤 망신 이런 것들이 현재로서는 없으나 결혼을 했을 때 아, 약간 별거 할 일은 생길 수 있다. 초년에, 결혼 초반에 어, 오 년 안팎에 약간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요 오 년 고비만 잘 넘어간다면, 특히나 마흔네 살을 잘 넘어간다면, 또 마흔아홉을 잘 넘어간다면 이분은 일부 종사를 하실 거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이분은 올가을부터는 물 만나게 생겼다.